우리 인생에 있어서 변할 수 없는, 바꿀 수 없는 확실한 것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확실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시작을 하면은 그것이 끝날 때가 있습니다. 심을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태어나는 날이 있는데, 여러분 태어나는 날 다 있으시죠? 없으신 분 계세요? 그런데 태어나는 일이 있지만 죽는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것처럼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게 사실은 다 불확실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에 가장 확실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내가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그거 좋든 싫든 간에 어쩔 수 없어요. 그게 우리의 운명이고 필연이에요. 죽음의 날이 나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지혜롭게 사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인가 하면은 그 죽음의 날, 마지막 날, 내 인생의 종말의 날을 지혜롭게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도 분명한데, 너무나도 분명한 사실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가진 재물과 명예와 권력과 인기가 영원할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권력은 삼십 년을 넘어가기가 어렵다 그럽니다. 재물은 삼 대를 지나가기가 어렵다 그럽니다. 스포츠 스타나 연예인들이 누리는 인기는 삼 년을 넘기기가 어렵다 그럽니다. 여러분, 다 우리에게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지막이 다가옵니다. 그 마지막이 있을 것을 알고 그 마지막 때 자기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는 매 순간순간을 겸손하게, 진실하게, 정직하고 경건하게 살아가야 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그 인생의 마지막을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생의 겨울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는 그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겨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계절 중에 하나입니다. 봄, 여름, 가을이 지나면 겨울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도 어느 순간엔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인생의 겨울이라고 부릅니다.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남녀노소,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나 적은 사람이나 여러분 누구나가 다 이 인생의 마지막은 맞이하게 되고 마는 인생의 겨울을 맞이해야 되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하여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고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겨울 그럴 때 그 느낌이 어떠십니까? 어, 별로 그렇게 뭐 좋아 보이지는 않죠. 예, 인생의 겨울 그러니까 이게 뭔가 쓸쓸하고 외롭고 고독하고 뭔가 없어지는 것 같고 잃어버리는 것 같고, 여러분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생의 겨울 참 쓸쓸하고 외로운 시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일 절 말씀 보니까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하고 누가 같이 있어요? 누가가 같이 있어요. 그런데 그 누가라는 글자 뒤에 뭐가 붙었어요? 누가만. 그럼 다른 사람은 지금 어떻다는 거예요? 다 떠났다는 거예요. 내 곁에 없다는 거예요. 뭐 거기에 뭐 다른 일을 위해서 떠날 사람도 있고, 죽음으로 인해서 떠난 사람도 있고, 사도 바울을 싫어해서 떠난 사람도 있고, 좌우지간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인생의 겨울이 왔는데 내 인생을 돌아보니까 다 떠났어요. 누가 한 사람만 내 옆에 남아있어요. 사도 바울의 마지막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는 사람의 모습, 그 쓸쓸함과 고독함과 외로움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누구도 나와 함께 영원히 갈 수 없습니다. 결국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게 되면 우리도 마지막에 이렇게 사도 바울처럼 혼자 고독하고 외롭고 쓸쓸한 삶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연세 드신 어르신분들을 심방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연세 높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래서 이제 그 집에 심방을 가보면은 막 벽에 사진을 붙여놨어요. 가족들, 친구들, 교회 식구들 사진을 다 붙여놨어요. 그러면서 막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이 사람이 누구고, 이 사람이 누구고, 이 사람이 누구고 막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데 지금 이분들이 다 어디 계세요? 그러면 다 같이 나만 남았어 그래요. 여러분, 다 떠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겨울에 나만 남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이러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인생의 겨울은 참 쓸쓸하고 외롭고 고독한 모습이었습니다. 또 하나 사도 바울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는가 하면은 육신적으로 많이 연약해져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십삼 절 말씀을 같이 보실까요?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뭘 가지고 오라고요? 겉옷을 가지고 오라는 겁니다. 지금 이게 계절적으로 겨울이 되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다는 거예요? 추위를 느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우니까 나에게 겉옷을 가지고 오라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가 젊었을 때는 더위도 잘 이겨냈어요. 추위도 뭐 까짓것 이 정도 추위쯤이야 뭐 그러고 다 이겨냈어요. 예? 뭐 오죽하면 한국에서 추운 겨울에 냉수 마찰까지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거를 다 이겨내면서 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나에게 겉옷을 가져달라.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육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이제는 연약해졌다는 말이에요. 겉옷이 필요할 때가 돼 있어요. 젊었을 때는 그런 게 필요 없어요. 그런데 지금은 무겁고 두꺼운 그 겉옷을 입어야지만 추위를 면할 수 있는 그 육체적 연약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몸도 마음도 추위를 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육신이 많이 연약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의 인생의 겨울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 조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뭐라 그래요? 구 절 말씀 보니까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이십일 절 말씀에도 보니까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반복되는 말씀이 뭡니까? 좀 빨리 좀 와라. 서둘러라. 어서 와라. 이 말은 사도 바울이 그만큼 조급해졌다는 거예요. 시간이 촉박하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나에게 남아있는 인생, 남아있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인생의 겨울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 가기 전에 너희들이 좀 빨리 와서 나를 돌봐주었으면 좋겠다 하는 이러한 간절한 마음이 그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어르신들이 되면은, 연세가 드시면은 잠이 없어진다 그래요. 여러분 정말 그래요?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잠이 없어진다고. 그래서 새벽에도 막 일찍 일찍 깨고 그러신대요. 근데 이게 의학적으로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어르신들이 되면은 마음이 조급해지시는 것 같아요. 남은 인생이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그 시간에 눈을 감고 있기보다는 일 분이라도 눈을 뜨고 있어야 되겠다. 의학적으로 맞는 말은 아니에요. <laughs> 그냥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르신들은 마음이 조급해진대요. 막 급해진대요. 서두른대요. 사도 바울이 인생의 겨울이 다가오다 보니까 아마 이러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너희들이 빨리 겉옷도 가지고 오고 너희들의 기쁜 소식도 나에게 전해주고 나를 만나러 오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초조해지고 조급해졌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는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합니다. 바울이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면서 그 과정을 통하여서, 바울이 인생의 겨울을 보내는 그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어떻게 지혜롭게 보내고 있는지 우리 사도 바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인생의 교훈을 얻고 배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사도 바울은 이 인생의 겨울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배워주는가, 무엇을 보여주는가. 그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 자기의 인생을 한번 정리해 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사도 바울과 인간관계를 맺었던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이름들이 두 종류예요. 하나는 바울을 괴롭혔던 사람들, 바울을 반대했던 사람들, 바울을 하는 것마다 사사건건 비난하고 괴롭히고 반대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바울을 도와서 바울과 함께 동역하고 바울을 돕고 바울과 함께 했던 그러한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이 가운데는 예수님을 잘 믿다가 세상을 향하여 세상을 바라보고 간 사람도 있습니다. 데마 같은 사람입니다. 십 절에 보면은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십사 절에 보면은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사도 바울에게 해를 입힌 사람들, 사도 바울을 괴롭혔던 사람들, 사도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을 듣지 아니하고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으로 갔던 사람들, 여러분 이 사람들의 이름, 이름을 다 등장할 수 있습니다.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사람들의 만남과 헤어짐 속에서 신앙인의 성숙한 사람의 모습을, 인생의 겨울을 맞이했는데 그 속에서 나를 반대했던 사람들, 나를 괴롭혔던 사람들, 나를 도와주었던 사람들, 내 사역에 함께 동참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떻게 정리를 하고 살아가느냐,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괴롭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복음을 전할 때입니다. 그때 나와 함께한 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때 사도 바울을 지지해 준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혼자 열심히 했어요. 아무도 사도 바울을 알아주지 않고 바울의 사도성에 의심을 가지고 네가 무슨 사도냐? 네가 하는 말이 그게 정말 사실이냐? 너 복음을 잘못 알고 있느냐? 이러면서 바울을 괴롭혔던 사람들입니다. 말도 안 되는 것을 가지고 트집을 잡고 꼬투리를 잡아서 바울을 괴롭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인생의 마지막 인생의 겨울에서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그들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면서 자기 인생을 정리하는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있었고 나를 괴롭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마십시오. 그거는 나의 부족함이었고 나의 연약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괴롭혔지만 자기는 그 사람들을 끝까지 선으로 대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만나는 사람, 모든 사람에게 선으로 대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우리가 겨울이 오기 전에 준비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겨울이 다가올 때 우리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에게 선으로 대할 것인가, 어떻게 그 사람에게 덕을 쌓게 할 것인가, 여러분 이걸 생각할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마가를 데리고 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가는 어떤 사람입니까? 바울과 함께 일 차 전도여행을 함께 출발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에서 그랬는지 원인은, 이유와 원인은 잘 나오지 않는데 마가가 중간에 가다가 아, 나 이게 도저히 못 가겠다 그러고 돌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바울이 부해딱지가 난 거예요. 아니 뭐 저런 인간이 다 있나? 간다 그랬으면 끝까지 같이 가야지 왜 나하고 같이 가다가 조금 힘들다고 돌아가는가? 그래서 바울이 마가를 굉장히 싫어했어요. 안 좋아했어요. 근데 이 마가가 누군가 하면은 바나바의 조카거든요. 근데 일 차 전도여행 끝나고 이 차 전도여행을 가려고 하니까 바나바가 마가를 데리고 가자 그러는데 바울이 싫다 그래요. 나는 저런 인간하고 같이 일 못한다. 저런 인간 안 데리고 가겠다. 그러니까 또 바나바는 바나바대로 화가 나잖아요. 당신이 뭔데 마가를 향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냐. 그래갖고 바울하고 바나바가 싸웠다니까요. 여러분, 주의 종들도 싸워요. 그걸 아셔야 돼요. 이게 서로 하나가 되지 못하고 결국은 둘이 갈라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싸웠어요. 심하게 싸웠어요. 그래서 바울은 실라와 함께 이 차 전도여행을 갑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이 차 전도여행을 따로따로 갈라져서 떠나게 됩니다. 화해하지 못하고. 그렇게 싫어했던 마가, 그렇게 미워했던 마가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여러분, 마가 때문에 싸우고 마가 때문에 갈라지고 마가 때문에 다투었어요. 그렇게 싫어했어요. 그런데 인생의 겨울이 돼서 사도 바울은 뭘 이야기합니까? 마가를 데리고 와라.
생각해 보니까 그 사람이 나의 일에 유익했다. 그 사람이 지금 좋은 전도자로 성장을 해 있다. 그러니까 그 마가를 데리고 와라. 사도 바울이 화해하겠다는 거예요. 용납하겠다는 거예요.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하나님 나라 가기 전에 내 인생을 이렇게 정리하고 선으로 대하고 덕을 쌓고 사랑으로 대하고 용서하고 화합하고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삶을 통하여서 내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리되지 않은 복잡한 것들, 절망하는 마음, 낙심한 마음, 속상한 마음, 원망스러운 것들, 우리 한 해가 지나가기 전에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맺힌 것이 있으면 풀고 화해하고 용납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시간에 한 해를 보내기 전에 우리가 그런 말을 했으면 좋겠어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그때 조금 더 참았어야 됐는데 내가 참지 못했습니다. 내가 미성숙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마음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이 세상을 살면은 우리 인생의 겨울을 잘 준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리라고 믿습니다. 학생들이 공부할 때 오답 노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시험을 보고 시험 문제를 풀다 보면은 내가 맞추는 문제도 있지만 내가 틀리는 문제도 있어요. 그러면 어떤 학생이 공부를 잘하는 학생인가 하면은 나의 틀린 문제를 가지고 와서 이 문제를 내가 왜 틀렸는가, 내가 왜 이런 잘못된 오답을 도출하게 되었는가, 그 과정을 노트에 써서 점검해 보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이것이 잘못되었고, 내가 왜 이렇게 생각을 했고, 내가 왜 이렇게 잘못된 답을 도출해내게 되었는지 그 과정과 절차를 한번 다 되짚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답 노트를 잘 만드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래요. 정답, 내가 맞춘 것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틀린 것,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같은 문제와 비슷한 유의 문제가 나올 때 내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오답 노트를 잘 작성해 보는 사람, 여러분, 이런 사람이 공부를 잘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오답 노트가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한 해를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실수했던 것, 실패했던 것, 시행착오를 겪었던 것, 내가 욕심부렸던 것, 내가 교만했던 일들, 여러분 그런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오답 노트를 한번 여러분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때 조금 더 참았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말을 할 때 이런 말을 했으면 안 되는데. 우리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의 인생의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새로운 한 해에는 그런 똑같은 종류의 실수와 실패와 시행착오를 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인생의 겨울을 맞이할 때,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할 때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면서 자기의 삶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과 나하고 인간관계를 맺었던 사람들과 화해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사랑하는 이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삶을, 이 사랑의 삶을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보내면서 여러분 이것을 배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맺힌 것이 있으면 여러분 푸십시오. 그리고 화해하십시오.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존재들입니다. 우리 서로 사랑하고 화해하고 하나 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두 번째로 자기의 인생의 겨울에 있어서 자신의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인생의 겨울이 있어서 쓸쓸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외로움이 있었고 고독한 삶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생각합니다. 그러한 쓸쓸함과 외로움과 고독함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어려운 시절 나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적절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겨울은 우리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죽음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음 이후에 모든 사람들은 다 어디에 서게 됩니까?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됩니다. 여러분, 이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죽음, 죽고 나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모든 사람들이 서게 됩니다. 이게 필연이고 이게 인간의 운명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어떠한 모습으로 설 거냐 하는 것입니다. 이걸 계시록에서는 둘째 사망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심판의 기준은 무엇인가? 우리에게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살았느냐, 그렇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살아갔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그 앞에 설 것인가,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의 겨울이 되면 다시 한번 내 믿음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의 고백, 믿음의 고백을 새롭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왔는지, 내가 어떤 하나님을 고백하고 어떻게 고백하며 신앙생활 해왔는지 자기의 믿음을 돌아보고 그 믿음을 새롭게 하는 시간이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게 되면 천국 문 앞에서 인터뷰를 한대요. 여러분, 인터뷰하는 거 즐거우세요? 인터뷰 두렵죠? 예, 여러분, 시민권 받으시는 분들 시민권 인터뷰할 때 우리가 얼마나 마음 조마조마하면서 인터뷰를 했습니까? 야, 여기서 말 한마디 잘못하면은 떨어지는데. 영주권 인터뷰할 때 우리가 얼마나 불안했습니까? 야, 이게 어떻게 해서 얻은 영주권인데 말 잘못하면 큰일 난다. 그래가지고 막 그걸 연습하고 씨디를 들어가면서 여러분 막 그렇게 해갖고 인터뷰했잖아요. 여러분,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입사하기 위해서 인터뷰할 때도 어떻게 해야지 바른 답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 막 인터뷰하는 그 연습을 하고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으로 지내셨죠? 천국에 들어갈 때도 이 인터뷰가 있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인터뷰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천국문 앞에 가면은 물어본대요. 인터뷰할 때. 뭐라고 물어보는가 하면 천사가 너는 죄인이냐 의인이냐 물어본대요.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여기서요, 말 잘못하면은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답을 잘 하셔야 돼요. 당신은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의인? 죄인? 뭐 두 가지로 다 대답할 수 있겠죠. 어떤 분들은 나는 죄인입니다 뭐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나는 의인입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대답이든지 간에 두 번째 질문이 중요하대요. 여기에서 여러분 대답을 잘 하셔야 돼요. 내가 이제 죄인이라 그랬어요. 죄인입니다. 그러면 천사가 이렇게 물어본대요. 야, 여기는 의인밖에 못 들어가는 곳이야. 왜 죄인인 네가 여기에 왔어? 뭐라고 대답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또 내가 의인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천사가 또 물어볼 거래요. 야, 너는 내가 딱 봐도 죄인인데, <laughs> 내가 딱 봐도 한눈에 알아보겠는데 죄인인데 네가 왜 의인이라 그러느냐? 너 의인의 증거가 있느냐? 그러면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대답을 잘해야 돼요. 제가 정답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인터뷰하는 정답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오늘 끝나고 집에 가서 연습을 많이 하세요.
내가 딱 봐도 너 죄인이다. 근데 네가 왜 의인이라고 주장을 하느냐? 네가 의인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증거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천사에게 내가 세상에서 사는 동안 내가 목사였습니다. 장로였습니다. 내가 권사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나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 그렇게 대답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날 대답이에요. 또 천사가 물어봤어요. 내가 너 딱 봐도 죄인인데 너 여기에 왜 왔느냐? 네가 왜 의인이라고 주장하느냐? 내가 세상에서 얼마나 많이 하나님의 일을 했는지 아십니까? 내가 교회를 위해서 헌신했고 헌금을 많이 했고 예배당을 세웠고 가난한 사람들 많이 도와줬고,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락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대답하시면 안 돼요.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맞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것처럼 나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내가 세상을 사는 동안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대신 져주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 보혈을 흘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내 죄를 씻어주시고 나의 부끄러움을 감추어 주시고 나의 수치를 드러나지 않도록 가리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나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자리에 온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답하셔야 돼요. 그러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집에 가셔서 연습 열심히 하세요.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여기에 대한 정답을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내가 했다 그러지 않았어요. 누가 힘을 주셔서? 주께서 내게 힘을 주셔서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이방인에게 듣게 하셔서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을 목숨이었는데 사자의 입속에 들어가서 사자의 먹이가 될 뻔했는데, 사탄의 먹이가 될 뻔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셔서 나를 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시고 악한 길에 빠지지 않도록 하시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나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확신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천국 들어갈 때 여러분 인터뷰가 걱정이 되시거든 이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외우고 가세요. 외우고 가셔서 그냥 그대로 이야기하세요. 그러면 인터뷰 문제 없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오는 우리의 인생길, 내가 잘해서 내가 수고해서 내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고 깨끗게 하시고 온전케 하셔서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을 하신 것입니다. 이걸 칭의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칭의를 받았기에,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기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인생의 겨울이 되어서 이 마지막 신앙 고백을 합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에 내가 정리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인간관계를 하나 되는 인간관계로, 사랑의 관계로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내 믿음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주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준비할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특별한 능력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로 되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과거를 되돌아볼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성찰이라 그러고 숙고하는 삶이라 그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과거를 되돌아보고 같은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셨기에 여러분, 이 지혜를 가지고 지난 날을 되돌아보며 우리에게 다가오는 새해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심으로 믿음으로 승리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